아가리 더 벌렸어. 뭐라? 뭐? 뭘 벌었다고 제가? 왜 마이너스? 도인 코인 날아가셨. 예. 코인 얘기하지 마세요. 저 이제 코인이랑 안 놀아요. 족같은 코인. 그때 백만 원 잃은 뒤에 안 놀아, 걔랑. 아, 코인 족같아. 백만 원 벌고 백만 원 잃었어, 나. 내가 딱 돈 넣었어, 코인에다. 근데 짜라랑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백, 백십오만 원 정도 벌었어, 한 번에. 세 시간 만에. 와, 형, 씨발, 진짜 개좋네요. 이러니까 코인 코인 하죠. 아, 형 먹고 싶은 거 시키세요. 아, 진짜 이러고 폰 내 방에 놔둔 다음에 형이랑 먹고 왔어. 피자, 치킨 이렇게. 그래, 딱 앉아가지고 내 폰 봤어. 어? 왜 손해가 마이너스 백이십만 원이지? 진짜 극도의 희를 느꼈고 극도의 비를 느꼈어요. 내 눈을 의심했어요. 폰을 보고 왜 마이너스 백이십만 원이지? 내가 백만 원 벌었던 거를 다 잃고 이십만 원만 잃었다는 뜻이 아니에요. 내가 벌었던 소득은 애초에 다 날려버린 상태로 안 팔았으니까 당연히. 백만 원 벌었던 거 없었던 기록이야 나한테 지금은 이제. 근데 내가 여기에 돈을 벌려고 넣어놨던 내 기본 금액 이백만 원 중에 백이십만 원이 날라갔다는 거야. 내 원래 그냥 내 원래 진짜 돈, 내 돈, 번 돈 말고 진짜 내 원래 기본 자금. 아니야. 야, 한 번에 빡 올라갔으니까 또 한 번에 빡 올라가겠지 하고 봤는데 아니에요, 씨발. 마이너스 백이십만 원에서 끝났으면 나도 이런 말 안 해요. 마이너스 백오십만 원이었어요. 그 상태에서 팔고 나갔어요. 뭐 그럼 그 다음에 뭐 올랐겠네요. 도윤님 썰 특성상. 아니요. 다행히도 나간 뒤 한 시간 뒤에 확인해보니까 더 떨어져 있더라고요. 안 팔았으면 나 좆됐을 거야. 죽었을 거야 진짜로. 내 모든 돈이 소멸했을 거야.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족같잖아요. 너무 기분이. 내 돈이 백오십만 원 날라갔으니까. 그 침대에 앉아가지고 하... 비트코인 그 업비트 그 앱 삭제하면서 이 폰 던져버리고 싶은데 이 폰을 던지면은 손해만 더 늘어나겠지? 이러고 있는데 형이 들어오는 거야, 룸메가. 아, 형님 형님 그 치킨 피자 먹었으니까 저녁은 스테이크나 뭐 좀 비싼 거 어떠십니까? 아, 백이십만 원 버셨잖아요 형님 이러는 거야, 룸메 형이. 아가리 더 벌렸어. 뭐라? 뭐? 뭘 벌었다고 제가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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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봐요. 뭐 뭐 얘기를 해보라고. 다시 다시 그냥 입에다 그 말을 꺼내보라고. 왜요? 뭔데? 뭐 먹고 싶었다고? 이러니까 형이 여기 쭈그러 여기 바닥에 쭈글 이렇게 앉아가지고 나 올려보면서 아니 일, 잃었어? 아, 아니 치, 치킨 피자 반, 반띵할까? 미안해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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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지금 눈 조금 위험해. 너 그, 너 한 번씩 장난삼아 말했잖아. 그 비트코인 하다 돈 다 잃은 사람들의 눈빛이 진짜 범죄자랑 다를 바가 없다고. 진짜 존나 무섭다고 네가 말했잖아. 근데 도윤아, 그 눈빛이 지금 너야. <laughs> 그러니까 나 이 방에 나가는 것만 허용해주면 안 될까? <laughs> 이지라는 거야. <laughs> 아, 그래가지고 순간, 아, 웃긴 거예요. 그래도. 아, 그래도 솔직히 돈 넣은 내 잘못이지, 그거는. 그렇게까지 이상이 막 팍 깎인 게 아니에요. 그냥 기분이 더러웠던 거지. 웃으면서. <laughs> 장난이. 장난인데, 기분 족같으니까 그래도 한 시간 동안 들어오지 마세요. 어, 어, 살려줘서 고마워. 이러고 나가는 거야. <laughs> 하, 비트코인 하지 마세요. 예. 그때 전에 말했잖아, 도지코인. 그 도지코인은 그냥 애들 놀이였어요, 사실. 그때 그 도지코인 들어가가지고 돈 조금 잃고 시바코인으로 바꿨다 이 얘기 했었는데, 그때는 뭐 그냥 장난삼아 몇만원씩 걸었던 건데, 그 후에 내가 이백만 원 걸었다가 이렇게 팍 잃으니까 진짜로 비트코인 하면 안 되겠다, 이걸 느끼고 있어요. 네, 어린이 여러분, 요즘 비트코인에 대해서 얘기가 많아요. 뭐 미국 정권 쪽에 있는 그, 그분께서 뭐 비트코인을 밀어주고 계신다, 뭐 비트코인이 앞으로 뭐 새로운 뭐 안전자산이다 이지랄 하는데, 아니에요. 안전자산 같아요? 그 안전자산 돈 많은 새끼들한테 안전자산이에요. <laughs> 아 진짜야. 지금 비트코인이 쓰임새가 돈 많은 새끼들이 넣어놓고 다른 나라에서 환전할 때 씨발 그거 세금이나 뭐 그 환율 안 따지고 환전할 수 있으니까 씨발 안전자산이라는 거야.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는 안전자산이 아니고 도박이야 그냥. 그게 합법 도박이야, 합법 도박. 진짜 말 그대로 안전자산 아닙니다. 아직까지. 뭐 세관에서 뭐 뉴스에서 안전자산이네 이 얘기 듣고 들어가지 마세요 진짜로. 뭐 부모님이 장난으로 뭐 한번 해보라고 만 원 지어줬다고요? 그 만 원 비트코인 넣지 말고 그냥, 아 그렇다고 국내 주식에도 넣지 말고 주식도 그 해외 주식 마세요. 국내 주식 하지 말고 그 만 원 차라리 편의점에서 그 뭐야 씨 도시락 오천 원짜리 두 개 사 먹으세요. 피씨방 가든지 아니면 님들 좋아하는 아이돌 덕질이나 하든지. 차라리 그게 나아요. 뭐가 남기라도 하잖아요. 그건 남지도 않아요.